어, 저는 앞에 서두에서 어, 내가 만일 하나님 앞에 인생의, 하나님께서 인생 중에서 가장 어, 네가 원하는 걸 한 가지만 구해라. 그것이 어떤 것이든 들어주겠다. 이렇게 어, 이렇게 너한테 질문한다면 너는 무엇을 구하겠느냐 이런 질문을 했을 때 나는 친구를 구한다 그랬잖아요. 예, 친구를 구하고 싶은데 어, 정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어, 저에게 주신 어떤 가장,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라면 저는 이런 친구를 어, 저에게 주셨다는 아, 그것을 가장 큰 복으로 생각합니다. 예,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런 친구를 저에게 인생의 그 모든 어려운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붙여주셨고, 그런 친구들을 통해서 오늘의 어, 저와 같은 어떤 그러한 어, 삶을 또 이렇게 세워주셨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정말 어, 많은 어떤 그러한 정말 저의 어떤 어, 어떠한 불의한 모습도 다 받아주고 세워주셨던 어떤 그러한 어, 분들이 없었다면 오늘의 저와 같은 어떤 그런 삶이 있었을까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 어, 친구라는 어, 주제를 통해서 오늘 그러한 친구, 제 인생 가운데 정말 여러 친구들이 있었지만은 그러한 친구 몇 명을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처음으로 소개해 드리고 싶은 친구는 어, 김 선생님입니다. 예, 김 선생님. 어, 제가 이게 보안상 문제로 어, 우리 어, 선생님의 성함을 어, 이렇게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릴 수는 없지만은 일단은 이 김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김 선생님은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어, 미션홈, 미션홈에서 미션, 미션홈, 미션홈이라고도 하고 우리는 우리나라는 통독반이라고 그랬거든요. 통독반. 어, 중국에 보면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어, 우리 탈북민 형제 자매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어, 성경을 읽히면서 그들에게 신앙을 어떤 양육시키는 어떤 그런 훈련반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그때 있을 때는 이게 통독반이라고 지칭했지만 이렇게 나오, 어, 어, 나와서 들어보니까 미션홈이라고도 뭐 호칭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쨌든 어, 이 김 선생님은 우리가 아, 이런 통독반에서 훈련을 받을 때 그 통독반을 관리하고 지도하셨던, 어, 지도하셨던 전도사님이었습니다. 예, 전도사님. 그때 당시는 동, 예, 전도사님이었는데, 아, 그러한 전도사님이었습니다.
어, 정말 제가 이 중국에 있을 때 이 미션홈 생활을 할 때는 정말, 어, 제 인생의 가장 큰 방황기였습니다. 방황. 어, 방황기였지만은, 어, 또 제 인생을, 어, 새롭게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렇게 새롭게 재도약을 하는, 어, 재도약을 하는 어떤 그런, 어, 시기였던 것입니다. 예, 이 통독반 저희 생활은, 어, 삼 년 한 몇 개월, 한 육 개월 정도 했나요? 어쨌든 그런, 예, 시기였는데, 그때 우리 이 김 선생님이 이 통독반을 관리하는 어떤 관리하는 그런 선생님이었습니다. 정말 그때 탈북민, 탈북자 형제들, 어, 탈북자 형제들, 탈북자 형제들 다섯 명 정도, 어, 다섯 명 정도 같이 있었는데, 정말 별의별 성격들이 거기 다 있었어요. 예. 우리 여기 한국에 나와서 이렇게 있는 탈북민들을 만나도 정말 그들이, 어, 성격이라는 것, 이게 정말, 어, 보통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 우리 중국에서, 어, 있는 어떤 삶을 살면서 사는 어떤 그런 분들이, 어떤 탈북자들의 삶은 정말 더 거칠어요. 예, 거칠고, 어, 정말, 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어, 정말 우리는 그때 막 정말 칼부림을 하면서 싸웠어요. 칼부림. 예, 칼부림 하면 막 싸우기도 했고요. 어, 구타도 했고요. 예, 구타도 하고 칼부림도 하고, 어, 저도 그때 한 형제를 이렇게, 어, 구타한 일이 아직도 제 마음 가운데 늘, 어, 음, 어, 에서 이렇게 내려가지 않는데, 어쨌든 칼부림도 하고 구타도 하고, 어, 김 선생님은 몰랐지만은 몰래 몰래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온갖 음란의, 음란의 행위도 다 이렇게 하는 어떤 정말 그런 거친 사람들이 모여서 이 통독반에서 어떤 그런, 어, 훈련을, 어, 받고 있었어요. 어떤 그러한 시기였는데, 그때 저는 이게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어떤 그런 몸부림을 하면서 어떤 그런 한 삼 년 반 정도 이렇게 그 생활을 했었는데, 이 생활을 하던 중에도 참 회의가 드는 거예요. 회의가 드는 거예요. 성경을 그때 우리가 한 백 독 정도 했어요. 백 번 정도 읽었고요. 정말 뭐 몇천 구절씩 외우기도 하고, 정말 금식도 밥 먹듯 하면서도, 근데 도저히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때 제가 막 이렇게 회의가 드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앉아있나? 뭐 하고 앉아있나? 내 친구들은 중국에서 같이, 어, 탈북해서 이렇게, 어, 중국에서 같이 지내던 친구들은, 예, 제가 뭐 친구들하고 같이 탈북했다는 건 아니고 중국에 와서 만났던 친구들, 예. 그런 친구들은 이미, 어, 한국에 가서 결혼도 하고 뭐 아이도 낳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그렇게, 어, 하는데, 나는 여기 앉아서 무슨 내 노릇도 못하면서 뭐 하고 앉아 있느냐 하는 또 그런 막 회의감이 막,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데 믿어지지도 않고 그런 회의감이 막 밀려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통독반을 그냥 박차고 나가려고, 예, 나가려고 막 어떤 그런 갈등 가운데 이렇게 늘, 어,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때 이 김 선생님이 우리를 정말, 어, 생명의 어떤 그러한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를, 어, 관리를 해 주셨고 또 이렇게 섬겨 주셨고 훈련시켜 주셨어요. 예. 어, 그때 제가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나, 아, 나 여기서 도, 도저히 못 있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김 선생님이 저희 팔을 이렇게 딱 잡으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화면에 지금 나오실 거예요. 팔을, 저희 팔을 이렇게 딱 잡으시면서, 어, 김 선생님은 저희 팔을 잡고 있는데 저는, 어, 김 선생님 팔을 잡고 있지 않았어요. 잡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어, 김 선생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는 내 팔을 잡고 있지 않지만은 나는 지금 너희 팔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너는 하나님이 손을 놓았지만은 하나님은 지금 너희 손을 지금 잡고 있다는 거예요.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그 김 선생님의 권면, 정말, 어, 거칠고 정말 칼부림질하고 구타하고 술, 담배 온갖 어떤, 어, 방탕한 어떤 그러한, 어, 모습 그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그렇게 권면하면서 잡아주셨지 않으셨다면, 만일 우리, 어, 그 김 선생님의 어떤 그러한 수고와 어떤 그러한, 어, 정말 헌신이 없었다면, 어, 저는 그때 그 자리에, 어, 끝까지 남아있지 못했을 거예요. 남아있지 못했을 거예요. 이 김 선생님의 어떤 그러한, 어, 헌신을 통해서, 이 김 선생님이라는 어떤 인생의 친구를 통해서 저는 그때 그 자리에 끝까지 남아있게 되었고, 거기서 북한 선교의 비전을 나중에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예. 그 북한 선교의 비전을 그때, 어, 받고 지금까지, 아, 이 북한 선교를 위해서, 통일 선교를 위해서 지금 달려오고 있거든요. 만일 이 김 선생님이 그러한, 어, 정말 이제도 말했지만은 헌신이 없었다면, 우리 영혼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어떤 그러한 헌신이 없었다면 우리는, 어, 주님의 일꾼들로 서가는데 실패를 했을 거예요.
예, 저 다음으로 어, 유 실장님에 대해서 한번, 한 번을 또, 또 다른 분 한 분을 소개, 예, 친구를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유실, 유 실장님. 아, 유 실장님이라고요. 아, 이거는 제 중국 생활이었지만은 그 후에 제가 한국에 왔잖아요. 한국에 왔는데, 어, 이 한국에 와서, 어, 처음으로 제가, 어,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 사회생활. 사회생활을 시작. 이때까지 그 사회생활 경험이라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 사회주의, 북한에서 살던 사회주의, 사, 사회주의, 어, 세, 에, 생활 방식, 생활 방식하고, 예, 자본주의 어떤 생활 방식 전혀 다르잖아요. 이게 전혀 다르잖아요. 그래도 얼마나 많은 방황이 있었겠어요. 방황이. 예. 어, 처음에 저기 와서 학교 생활도 하고, 어, 직장 생활도 좀 했고, 또 뭐 교회 생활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경제적인 어떤 그러한 어떤 모든, 어, 생활이나 어떤 이성교제, 어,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은 네, 한국에 와서, 어, 거의 스스로 처음으로 이렇게 겪어본 어떤 그런 생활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전에는, 어, 북한식 어떤 방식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자본주의 문화적인 어떤 그런 생활 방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이건 제가, 어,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떤 걸어보지 못한, 어떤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그러한, 어, 길이고 환경들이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방황이 있겠어요. 중국에서는 아까 중국 나름대로 어떤 방황이 있었겠지만은 한국에서도 와서도 또 새로운 어떤 방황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이러한 방황의 어떤 시작의 걸음 가운데 이 유실장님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아, 이 실장님이라고는, 어, 어떤, 어떤 교회에서 하는 어떤 그 탈북민들을 대상한 대학이 있었어요. 대학. 아, 대학 이름까지 여기서 이렇게 밝히기는 좀 어렵지만은 이 대학 탈북민들을, 어, 대상으로 한 일 년 정도의 코스의 어떤 대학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우리, 어, 구역을 맡으셨던 어떤, 어, 구역장 비슷한 어떤 그런, 어, 실장님이었어요. 예, 실장님이었는데 이 실장님이, 이 실장님을 만나게 해준 건 정말, 아, 전 또, 어, 너무 큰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정말 이 한국 생활의 정말 초행길의 어떤 그런 방황 가운데 이 실장님이 없었다면 저는 중심을, 어, 잡지 못하고, 어, 어떤 길로 이렇게 빠졌을지, 에, 제가 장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어, 정말 어, 이러한 생활 가운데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잖아요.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를. 예, 시간길을 걸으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정말 많은 어떤, 어, 어, 실패와, 어, 어떤 고충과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으면서 확 이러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누군가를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걸어가야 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이 생각 어떻게, 어, 또 이렇게, 어, 경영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모르고 있을 때 이 실장님은, 실장님은, 어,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유 실장님을 찾아갔어요. 이분을 찾아갔고 그럴 때마다 이, 어, 실장님은 저에게 시간을 내주셨고, 그것이, 어, 낮이든 밤이든 밤 열 시 이후에도 고통이 되고 힘들고 이럴 때 수시로 전화를 했어요. 수시로 전화를 하고 수시로 터놓고 막 이래. 그때마다 이게, 어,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 스트레스를 초시계는 이분한테 거의 다 풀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예, 이분한테 다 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이, 그런 과정 가운데 안고 있는 어떤 고충, 이런 스트레스, 이런, 어, 중압감, 예. 중압감을, 어, 이렇게 다 이렇게 그런 뭐 만남을 통해서 다 이렇게 털어놓는데, 물론 그 문제를, 어, 이야기를 한다고 해가지고 비록 그 문제가 털어놓음으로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예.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안고 있는 짐에 대한, 내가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누군가가 들어준다는 것. 누군가가 들어주고 누군가가 함께 그 문제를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눈물 내준다는 것. 아, 그 한 가지만이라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물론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지만 다 털어놓고 나면 누군가 나와 함께 그 문제를 들어주고 고민해주고 눈물 해준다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이 털어놓으니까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가벼워지. 예. 문제는 비록 해결이 되지 않았지만은 마음이 가벼워지. 그러고 나서 아 그래, 마음이 또 다시 어, 쉼을 얻고, 그래 또 실패를 했지만 또 시작해보자, 또 한 걸음 내디뎌보자, 어떤 그러한 어, 마음으로 또 한 걸음 내딛고 내딛고 하건 하면서 어, 이 과정들을 어, 겪어 나갔던 거예요.
겪어나갔다. 정말, 어, 이 유실장님은, 어, 초시기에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이 모든 사회생활이나 학교생활, 직장생활, 뭐 경제생활, 이성적인 모든 교제에 있어서, 어, 아무런 경험이 없고 실패를 하고 있을 때, 어, 제 옆에서 늘 친구가 되어주었고, 그러한 것들을, 어, 이렇게 들어주는 친구가 되었고, 어, 그리고 옆에서, 어, 내 마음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큼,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큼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알려주었어요. 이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된다는 것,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는 것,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유실장님의 어떤 그런 수고를 통해서, 이, 이 유실장님의 어떤 그런, 어, 정말 신실한 어떤 그런 친구로서의 동행을 통해서 저는 한국 생활에서 조금씩 조금씩, 어, 이해를 얻었겠고, 이해를, 어, 얻어가고 또, 어, 살아가는 어떤 그런 방법들을 조금씩 조금씩 터득하게, 어, 되었던 거예요. 예. 또 한 분의, 어, 친구를 또 소개하고 싶은데, 아, 김형제 가정을, 김형제 부부를 좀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서. 저 앞에서 이게 중국에서의 어떤, 어, 방황의 어떤 그런 시기, 한국에서의 어떤 그러한 방황의 시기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지만은, 어, 제 인생에는 또 하나의 어떤 산이, 또 하나의, 어, 산이 새롭게 또 이렇게 나타나는 어떤 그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어, 다름 아닌, 어, 그것은 다름 아닌, 어, 결혼이라는, 결혼이라는 산이었습니다. 예, 결혼이라는 산이었습니다. 가정, 예, 가정이라는 산이었습니다. 이 부분도 저는 겪어보지 못한 어떤 초행길이거든요. 예, 겪어보지 못한 초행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앞에서도 여러, 어, 제가 이렇게 주제들에서도 우리 가정 이야기를 좀 나눴지만은 여기서도 또 많은 어떤 그런 어려움과 실패를, 어, 겪게 되었던 거죠. 결혼 전에는 저는 늘 이렇게 혼자 결정하고, 예, 결혼 전에는 늘 혼자 결정하고, 어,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나갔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늘 아내하고 상의를 해야겠고, 두 사람이 결정을 해서, 어, 합의된 어떤 그런 부분만 이렇게, 어, 실행해 나가는 어떤 그런 게 너무 이게 답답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 애, 아이까지 태어나니까 이제는 두 사람이 아니라 세 사람이 된 거예요. 세 사람. 예, 세 사람.
아, 이게, 어, 이러한 산을 만났을 때 저는 또 한 이렇게 방황을, 방황의 시간들을, 방황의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아, 결혼 전에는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사모하면서, 어, 이렇게, 음, 꿈꿔왔지만은 왜 사람은 이러한 게 답답한 가정이라는 답답한 울타리에서 사는가 하는 어떤 그런 회의감도 들더라고요. 예. 근데 이러한 어떤 방황의 가정이라는 어떤 새로운 또, 어, 산을 만나면서 어떤 방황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저희 가정에 붙이셨던 이 김형제 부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소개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이 김형제 부부를 늘 이렇게 존경하고, 어, 많이 이렇게, 어, 어려움이 있을 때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상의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들도 이 부부, 이 김형제 부부를 만나면서 이 그들도 김형제 부부도 이 가정 생활하면서 암담했던 어떤 그러한 시간들을 신앙으로 어떻게 극복했는가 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예. 신앙으로 어떻게 극복했느냐 이야기들 많이. 그러면서 아, 비로소 내가 여기에서 이 형제들하고 이렇게 부부하고 교제하면서 둘이 하나가 된다는 원리를 배웠어요. 둘이 하나가 되는. 둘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새롭게 눈을 뜨게 된 거예요. 둘이 하나가 된다는 것. 예. 새로운 눈을 뜨게 되었어요. 이게. 혼자가 아니라 둘이 하나가 된다는 것. 남북이 하나가 된다는 것. 우리가 연합한다는 것. 제가 늘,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선교회나 또 우리 통일생수 티비에서도 어, 이 부분을, 어, 에 대해서 강조하고 이것이 어떤 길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고민하려고 하지만은 이때 비로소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둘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고, 이 김형제 부부가, 어, 그들도 똑같은 우리들이 어떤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 그들이 신앙으로 어떻게 그러한 암담한 상황을 극복했는가 하는 것들을 듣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들으면서 아, 나도 저런 방법을 우리 가정이 신앙을 했을 때 극복해 나가는 방법들을, 어, 터득하고 그것도, 그것으로 이렇게, 어, 하면서, 어, 우리 가정이 회복되어 나가는 어떤 그러한, 어, 과정들을 겪게 되었던 거예요. 정말 우리 가정이, 어, 정말 이런, 어, 가정이라는 새로운 초행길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 김형제 부부를, 어, 이러한 친구들을 저에게 붙여줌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또 중심을 잡고, 중심을 잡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져 나가는 어떤 그러한 은혜를 덧입게 되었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 김형제 부부를 만나지 못했었다면, 이러한 친구를 하나님께서 붙여주지 않았었다면 우리 가정이 지금 현재 또 어떠한 모습으로 어, 방황하게 될지 그것도 이렇게 장담할 수가 어, 없다는 것을 이렇게 어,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친구 한 분을 더 소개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그것은 저희 아내입니다. 예, 저희 아내입니다. 어, 무슨 아내 자랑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정말 저는 이 아내의 현, 헌신으로 인해서 많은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많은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예. 전에 저는 어, 전에 저는 이렇게 어, 뭐 중국에서도 신앙생활을 함으로 정말 하나님을 충만하게 믿었다고 생각했고, 또 한국에 와서도 정말 어, 신앙인으로서 어, 남북과 북의 어떤 그러한 차이점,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정말 융화되고 또 주님 안에서 있던 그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어, 어, 극복해 내려는 어떤 차이에 대해서 극복해냈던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지만은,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지만은 아무리 많이 해도, 아무리 어떤 그런 노력을 많이 해도 한국 사회와 한국 사회 나 사이에는 어, 정말 이질감, 이질감이 들었고요. 이질감이 들었고, 어, 그 갭에 대해서, 그 갭이, 어, 그 갭, 갭을 한국 사회와 나와 사이에 있는 이 갭을, 이 갭을 메꿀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신앙의 어떤 좋은 어떤 그런 모습으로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도 이 갭이 메꿔지지 않는 거예요. 메꿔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 후, 결혼을 하고 나서 어, 남한 여성인, 어, 여성, 여성인 아내하고 북한 어, 남성인 어, 제가 이렇게 한 가정을 이뤘잖아요. 결혼은 한 몸이 되는 거잖아요. 그 결혼 후에 이 갭이 없어지는 것을 제가 경험했어요. 전에 저는 어, 한국 사회는 아무리 제가 신앙이 좋고 이렇게 어, 노력한다고 해도 한국 사회는 제 몸 밖에 있었던, 한국 제 몸 밖에 있었던 어떤 어, 밖에 있었던 어떤 그러한 존재였지만은 결혼을 하고 나니까 남한 여성인 아내와 결혼을 하고 나니까 한 몸이 된. 결혼하고 나서 한국 사회는 더 이상 내 몸 밖에 있는 어떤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내 몸 안으로 들어오는 어떤 어, 공동체가 돼요. 나도 한국 사회의 어떤 공동체 일원으로서 들어가는 어떤 그런 경험을 하게 됐고, 어, 그렇게 된 거예요. 어떤 그러한 갭이 없어지는 것들을 느끼게 되었어요.
예. 그러면서 제가 남한 여성인 어, 아내와 결혼함으로 해서 어, 한국 사회 안에서 정말 많은 어떤 그러한 자유함을 느끼게 됐어요. 어, 정말 어, 한국 사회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전에는 제가 이렇게 어, 물론 탈북민으로서 어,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한국 사람이지만은 탈북민인 탈북민으로서의 한국 사람인 한국 어, 국적을 가지고 있는 저와 어, 본토 한국인과의 사회는 어떤 갭이 있었지만은 아무리 어떤 노력을 해도 갭이 있었지만은 남한 여성인 아내와 결혼한 이후부터는 그 갭이 확 없어지는 거예요. 그 갭이 없어지는 것이 어, 그럼으로 해서 이렇게 어, 한국 사람들을 대하고 여기 이렇게 본토인들하고 대하는 그 가운데서 이렇게 마음이 어떤 거침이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이 갭이 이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갭의 어떤 터침의 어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제가 뭐 일본 사람, 미국 사람, 뭐 어떤 어떤 다른 나라 사람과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해도 그 갭이 이렇게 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경험을 그런 걸 통해서 어떤 어, 인격 대 인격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는 어떤 그러한 역사를 주시더라고요. 우리 솔직히 어, 한국 사회는 이렇게 뭐 어, 탈북민들이나 뭐 중국 동 교포들이나 이런 분들, 그다음 동남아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볼 때 이렇게 어느 정도 어, 차이의 어떤 그런 시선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시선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남한 여성인 저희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결혼함으로 해서 그런 사, 그런 갭이 이렇게 확 없어지는 어떤 그런 자유를 느끼게 됐어요. 예. 그러면서 저는 어, 물론 어, 사람마다 우리 탈북민들 가운데 어, 어, 한국 사회 일원으로 어, 자리매김 가는 어떤 그런 과정과 어떤 그런 것들은 다양하겠지만은 저는 어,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온전한 이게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어떤 어, 한국 사회를 사랑하고 어떤 그러한 어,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던 거예요. 만일 어, 제 아내의 어떤 그런 헌신을 통한 어떤 그러한 어, 저와의 어떤 결혼으로서의 어떤 결정과 그런 것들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이게 한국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의 어떤 그런 어, 한 구, 한 모퉁이에서 그런 마음의 어떤 공허함을 채우지 못한 어떤 그런 부분 가운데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러한 어, 아내의 어떤 결혼을 통해서 어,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한반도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는 데 있어서 더 어, 현실적인 입장에서 더 어, 이 땅에 발을 딛고 선 자의 어떤 그런 입장에서 이렇게 어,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는 어떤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어, 친구에 대해서 논했는데, 어, 중국에 있을 때는 정말 이 김 선생님을 통해서 이 방황의 그런 모든 시절들을 하나님이, 어, 이 친구를 통해서, 어, 극복하게 하셨고, 한국 사회 생활했을 때 유실장님이라는, 어, 이분을 통해서 이 모든, 어, 초행길들을, 어, 극복하게 하셨고, 또 가정이라는 산을 만났을 때 이 김형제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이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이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배우게 했고, 또 저희 아내의 어떤, 어, 저의 삶의 동행이라는 어떤 그런 걸음을 통해서 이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서, 어, 정말 뿌리 내리고 자리매김해 가는 어떤 그러한, 어, 어, 삶의 여정들을 지금까지 살아가게 됐다는 것들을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면서, 예, 정말 이 통일생수 티비를, 어, 시청하시고 또 앞으로, 어, 통일 선교에 대해서, 어, 갈망하고 또 이렇게 그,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러한 친구의, 이러한 친구의, 어, 입장에 서서, 이런 친구의, 어, 자세에 서서 그 길을 걸어가는, 어, 자를, 어, 도울 때 하나님께서, 어, 정말 저와 같은 많은 어떤 그러한, 어, 하나님의 생명을 또 이 세상을, 어, 극복하고 이 세상의 어려움을 극복해 이겨내는 자들을 세워내어서 또 그 이겨낸 자들을 통해서, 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통일선교가 세워지는 어떤 그러한, 어, 역사를, 어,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통일생수 티비를, 어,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러한 친구가 되기로, 어, 되어주기를, 어, 또 되, 되고자 하는 어떤 그러한 마음으로, 어, 이 길 가운데, 어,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어, 그 친구의 걸음을 더 놀랍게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